안녕하세요. 턱수염 산천입니다. 오늘은 팔월 일일 금어기가 끝난 풀치를 잡으러 꽝이 없다는 그곳 삼천포로 달려봤습니다. 삼천포 경찰서 선착장 앞쪽으로 평일이어도 많은 분들이 있네요. 새벽 두 시가 넘어서 비가 오지만 열심히 낚시 중이십니다. 첫 영상이다 보니 아직 앵글도 이상하고 부족한 게 많습니다. 첫 영상 그리고 첫 캐스팅.
Say people come, say people go. This particular time is extra special.
바다 루어 낚시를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앞으로 생활낚시 관련하여 영상을 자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I know you might be gone, and the world may not know. Still I see you celestial.
참고로 저는 베이트릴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채비 월하미인 pe 스페셜 베이트릴 월하미 air ags 모델입니다. 그 사이에 히트!
Like a lion you ran, goddess you rode, like an eagle you circle, in perfect purple.
드래그을 많이 풀고 놓고 하다 보니 나름 손맛은 자잘하니 좋았습니다.
So how come things move on?
아직은 이지에서 이지반 정도가 대부분, 대부분입니다.
How come time so slow? When it feels like the end of my world.
지금 집어가 많이
물이 많이 탁해 보이지만 집어를 하니 떼지어 피딩을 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But I can't let you go. When I'm
피딩까지 하고 갈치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대략 두 시간 정도 낚시에 오십여 정도. 또다시 캐스팅 후 릴링하면서 액션.
There's a light that you give me when I'm your shadow. There's a feeling you give me and never go.
발 앞에까지 따라와주는 녀석들에게 잠시 스테이.
Like brothers in blood, sisters you ride, and we swore on the night we be friends till we die.
역시나 히트.
Through the changing of winds and the way water flows, life is short as the falling of snow.
작지만 힘 좀 쓰는 녀석들 재미있습니다.
And now I'm gonna miss you, I know. When I'm
다이와 월하미인 볼락로드와 월하미인 P 스페셜 베이트릴의 조합은 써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일 그램짜리 캐스팅도 되다 보니 조작도 쉽고 재밌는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집어등은 이백 와트로 대낮 같은 밝기를 자랑합니다. 여러 명 조사님들이 집어하시지만 유독 턱선 삼촌 앞에만 풀치들이 모여듭니다. 히트! 또다시 피딩 시간이 달려봅니다. 이날은 시즌 초반이라서 복어용 바늘로 덧바늘을 만들어 사용했더니 조과가 월등하게 좋았습니다. 히트! 바로 앞에서 무너졌네요. 따문따문 나오는 녀석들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액션을 천천히 준 후에 스테이. 아직 시즌 초반이지만 작년에 비해 삼천포의 개체수가 많고 크기도 큰 느낌입니다. 그래봤자 이자, 이 집안이지만 잡은 녀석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가까운 곳까지 와서 살며시 물고 있는 녀석. 드랙이 너무 풀려 있었네요. 열두 시가 지났지만 따문따문 이날은 계속 나와줍니다. 액션을 주고 이번엔 후킹 없이 나왔네요. 멀리서부터 따라오는 녀석이 보입니다. 후킹. 역시나 히트. 질질 끌려오는 녀석 손맛은 아직인 것 같습니다. 이 주 정도 뒤면 삼 지 정도가 될 녀석들을 기대해봅니다. 이제 마지막 캐스팅 집에 갈 시간이네요.
액션을 강하게도 주고 스테이를 주면서 멀리 있는 녀석을 꼬셔와 봅니다. 역시나 챔질, 후킹 완벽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완벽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